갑자기 몸이 떨리거나 식은땀이 나시나요? 저혈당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. 혈당이 갑자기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징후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떨림. 손이 떨리기 시작하고 한동안 식사를 하지 않았다면 저혈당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식은땀. 덥거나 운동하지 않았는데도 예상치 못하게 땀이 난다면 전형적인 증상입니다. 세 번째, 갑작스러운 배고픔. 갑자기 너무 배가 고프다면 몸이 빨리 당분을 섭취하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현기증 또는 어지럼증. 특히 일어설 때 아찔한 느낌이 드나요? 저혈당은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기분 변화. 갑자기 짜증이 나거나 불안하거나 혼란스러운가요? 뇌는 기능하기 위해 당분이 필요하므로 혈당이 떨어지면 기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징후를 발견하면 가벼운 간식을 섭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.